그럼 지난 콘테스트의 수상작들을 발표하고 이에 대해 E four D S 연구소장님이신 김융 소장님께서 리뷰해 주시겠습니다.
주변에 코로나 확진자분들도 많이 나오고 전자부품 수급난으로 인해서 보드나 기타 부품들을 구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열일곱 분들이 아주 다양하고 재미난 작품들을 출품해 주셔서 저희들이 사실 상을 등수별로 뭐 나눈다든지 이런 작업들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두에게 가장 좋은 상들을 다 드렸으면 좋았는데 어쩔 수 없이 몇 분을 한번 추려봤고요. 그래서 작품들은 띵작으로 루달스님의 탁상용 음성 안내 온습도계, 토이마스터님의 스마트폰 어항 온도 및 조명 제어기, 그리고 피스전기님의 온도 자동 제어 쓰리디 프린터 챔버, 이 세 분의 작품을 띵작으로 선정을 하였고요. 이 띵작으로 선정된 분들은 뭐 기술력이라든지 완성도 면에서도 뛰어났지만 저희들이 이제 선정 기준에서는 뭐 납땜을 한두 번이라도 더 한다든지 만드는데 참 수고가 많으셨겠다 싶은 것들을 이제 저희들이 보답하는 차원에서 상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리고 기발해상은 이제 온습도를 단순히 측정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활용을 해서 생활이나 주변 일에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아이디어를 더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열정상으로는 이제 우리들이 이월 달의 목표는 사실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센서를 활용하는 것이어서 이 센서들을 충분히 잘 활용하신 분들은 열정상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선정을 했습니다. 이 작품들 중에 이제 몇 가지를 살펴보면은 이제 띵작으로 선정된 세 분의 작품들을 보면 토이마스터님의 스마트폰 어항 온도 및 조명 제어기가 있는데요. 한번 클릭을 해보면은 저희 사이트에 이제 등록을 해주신 이 화면으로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들이 이 이월 달에 출품하신 열일곱 개의 작품들은 이, 이 포디에스 메이크 사이트의 프로젝트란에 계속 이제 게시를 해서 다른 분들이 참고하고 따라 할 수 있도록 게시를 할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이제 일 등이신 이 토이마스터님의 작품도 이 쓰리디 설계 도면이라든지 그리고 이 만드신 회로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을 다 따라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 게시를 하고 보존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토이마스터님의 작품을 보면은 이렇게 실제로 온도 센서를 활용하신 부분도 아주 훌륭했고, 그리고 블루투스 Electronics에서 제공하는 이 안드로이드 앱을 쉽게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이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앱을 사용해서 모바일로 온도를 측정하고 활용하고 설정한 온도에 맞춰서 자동으로 제어하는 것까지, 정말로 이 제품은 실제로 저도 만들어서 활용을 해보고 싶을 정도로 완성도가 높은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피스전기님의 온도 자동 제어 쓰리디 프린터 챔버도 사실 프린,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한 번쯤 프린팅을 장시간 하다 보면은 겪었을 문제인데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셔서 이것도 한번 저희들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키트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루달스님께서 만들어 주신 탁상용 음성 안내 온습도계는 나중에 여러분도 이 동영상을 꼭 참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박수를 치면은 소리로 음성으로 온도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걸 보고 굉장히 재미있게 감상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Make 컨테스트에서의 어떤 묘미가 아닌가 싶어요. 그 기술 수준을 뭐 고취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전문 기술 웨비나라든지 아니면 기술 개발 콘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프로젝트 완료 보고서 등등 이런 것들로 제출을 하고 평가를 받게 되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이제 Make 컨테스트는 저희들이 쉬어가는 의미로 전문 기-, 개발자분들께서도 재미나게 컨텐츠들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주-, 생활하는 주변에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아이디어 상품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월 컨테스트 작품들을 이제 함께 리뷰해 보면서 저희가 이제 느낀 거는 이제 쓰리디 프린터 같은 도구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회로뿐만 아니라 기구 부분과 외장 디자인 부분에 대한 완성도도 높여보는 것이 실제 상업적인 활용이라든지 생활에서 우리가 활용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환경이 아이오티 노드를 활용하는 환경이다 보니까 모바일 앱과 연동하는 부분이 우리가 고민하는 것처럼 전문적으로 앱을 개발해야 되는 뭐 이런 수준이 아니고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플랫폼들이 요즘 보급이 많이 돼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다른 분들도 한번 토이마스터님이나 기타 다른 분들처럼 모바일 앱도 한번 활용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나 클라우드 스토리지 활용 같은 것들도 보시면은 작품들 중에 치패드님의 스마트 온도 개발, 이 비닐하우스 제어하는 부분인데요. 이런 것들은 클라우드 서비스와 연동해 가지고 Trello 서비스라는 것을 우리가 활용을 하면은 이 왓츠앱이라는 이제 모바일 앱으로 어떤 상태나 모니터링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전송을 해주거나 messaging을 해주는 이런 서비스들도 있어서 활용을 해보는 것이 굉장히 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완성도 높은 프로젝트를 만들어내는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제 능력으로는 좀 모자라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저희들이 커뮤니티의 성격이 점점 활발해질 거라고 저희 사이트에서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은 어떤 기구를 개발하시는 분들과 함께 모여서 하는 팀 프로젝트 디자인 부분도 좀 더 강화를 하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부분이 탁월하신 분도 있고 하드웨어 부분의 기술이 뛰어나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과 함께하는 팀 프로젝트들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세세하게 이 모든 열일곱 분들의 작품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리뷰를 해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특징적인 거 몇 개만 이제 띵작 뭐 수상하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완수님의 항온 항습을 위한 제어 시스템도 사실 이제 노인분들이 많거나 유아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이제 구형 가습기들을 단순하게 이제 저희들이 간단하게 라즈베리나 아두이노를 가지고 제어해 가지고 자동으로 온도와 습도를 제어할 수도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 보였고, 그리고 치패드님의 작품은 저희들이 귀농한다든지 요즘 스마트 영농 같은 것들이 활발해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실제로 상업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수준의 개발작이라서 저희들이 굉장히 그 놀라운 결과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의 온도 시계도 보시면은 이런 픽셀 디스플레이 써가지고 시계처럼 온도를 표시한다든지, 그리고 라플라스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 데스크탑을 쓰다 보면은 팬 소리가 이제 굉장히 거슬릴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소리 없이 온도가 이제 정상 온도일 때는 굉장히 조용하게 컴퓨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활용도가 높은 이런 작품을 한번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세바님의 컵 온도 측정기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이것도 저랑 이제 비슷하게 컵 온도를 측정하는 작품이었는데, 이제 컵 홀더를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종이컵 홀더에다가 센서를 붙이셔가지고 어, 그 아이디어도 굉장히 쓸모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나머지 이제 김석땡님의 엠씨유와 릴레이 없는 온도 제어의 제안, 이 부하기에다 적용하시는데요. 사실 부하기에서는 온도가 가장 중요한 제어 요소라서 이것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작품이었고요. 티엘님의 온도 감시 보드, 이것은 이제 그 터치 지에프엑스 이제 툴을 사용하셔가지고 graphical user interface를 만드셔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우수한 작품으로 보였습니다. 나머지 임기땡님의 유에스비 온습도 센서도 유에스비 모듈에다가 온습도 센서를 집어넣은 부분이 굉장히 돋보이는 작품이어서 진짜 좋은 상을 드리고 싶었는데 상이 개수가 몇 개 안 돼가지고 이 하드웨어 부분도 굉장히 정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진짜 판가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하하호하님의 온습도 모니터링, 탑스핀님, 하늘고리님, 블루베어님, 명랑동이님, 레전드 오브 메이크님 모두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특, 이제 특이점이 있는 것은 이제 이 중에 비교기를 사용해서 만드신 김석땡님의 이 부하기는 사실 소프트웨어가 없어요. 소프트웨어 없이 comparator라는 이 비교기라는 칩만 활용해 가지고 이제 레지스터로 어떤 비교한 전압값을 지정하면은 그 온도 이상이 되면은 더 이상 히팅을 멈추게 하고 적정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실제 현장에서는 소프트웨어 없이 하드웨어만으로 구현할 수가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이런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에도 이어지는 작품에 여러분들이 홀로든 팀이든 그리고 여러 가지 쓰리디 프린터라든지 클라우드 서비스, 모바일 앱 등을 이용하셔가지고 완성도 높은 작품을 출품해 주시리라 기대합니다.